안녕하세요. 저는 현대기아자동차 연구개발본부 전동화개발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혁진 책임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 많은 전문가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제가 발표하는 내용을 들으신 후 궁금한 점은 후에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아낌없는 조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 업무 소개를 간단히 드리자면 저는 전기차에 적용되는 충전관리 시스템이라고 하는 제어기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출시 중인 현대 아이오닉 5, 기아 EV6에 탑재되어 있으며 향후 출시 예정인 모든 전기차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본 세션에서 말씀드릴 주제는 전기를 만들어내는 전기차의 제어기술 개발기에 대해 여러분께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전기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탑승자에게 새로운 경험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중 하나가 이번 세션에서 소개드릴 전기차가 외부로 전기를 공급하는 기능인데요. 전기를 공급하는 대상은 가전제품, 그리드, 다른 전기차 혹은 집, 빌딩 등이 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전기차의 V2X 기술 전반에 대해 설명드리고 다음 V2L, V2G, V2V 기술에 대해 차례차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V2X 제어기술 개발을 진행하면서 경험한 개발 리스크와 그 리스크들을 어떻게 극복해 왔는지에 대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기차의 V2X 기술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도 V2X라는 용어가 생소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서 일단 용어 설명을 포함하여 전반적인 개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V2X에서 V는 vehicle, 차량을 의미하고요. X는 전기를 공급받는 불특정 대상을 의미합니다. 분야에 따라서 V2X는 용어가 혼용되기도 하는데요. 자율주행에서는 차량과 대상의 통신을 의미하는 반면 제가 앞으로 설명드릴 차량 충방전 제어 분야에서는 차량과 대상의 전력 이동을 의미합니다. 현 시점에서는 V2X 관련 기술은 네 가지 방향으로 개발되고 있는데요. 먼저 왼쪽 상단의 V2L은 차량이 외부 전기전자 제품에 AC 전력을 공급하는 개념입니다. 즉 가정에서 콘센트에 코드를 꽂아서 쉽게 전자제품을 이용하는 것과 똑같이 전기차에서도 차량의 전기를 이용하여 전기 전자제품들을 구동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기능이 고객 입장에서는 평소에 많이 쓰는 전자제품과 관련이 있어서 현실적으로 V2X를 가장 체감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V2G는 차량과 보통 smart grid라 불리는 전력계통의 충방전을 수행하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하절기 피크타임에 전력이 부족할 때는 차량이 충전기를 통해서 그리드 쪽으로 전력을 공급하게 됩니다. 반대로 피크타임 외에는 그리드가 차량을 충전함으로써 고객이 차량을 사용함에 있어 불편이 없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왼쪽 하단의 V2V, 충전에 필요한 차량에게 전력을 공급하는 개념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중간쯤의 V2H는 일반 가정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재난 등 발생 시에 차량을 비상용 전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V2X를 구현하기 위해 차량 측면에서는 전력 변환 제어, 차량 간 제어기 간 협조 제어, 고장 부위를 식별해내는 기능, 고장 발생 시 안전을 보장하는 failsafe 기능, 외부 불특정 대상과 인터페이스하기 위한 국제표준의 구현 등이 필수적입니다. 이제 V2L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V2L을 구현하기 위한 차량 내 구성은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충전관리 시스템, 양방향 OBC, 고전압 배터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른쪽 동작 순서를 보시면 충전관리 시스템이 실내외 콘센트에 전자제품이 체결되어 있는지를 인식하고 V2L 동작이 가능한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후 충전관리 시스템 제어기가 양방향 OBC에 지령을 내려서 AC 전력을 외부에 공급할 수 있도록 합니다. V2L에서 가장 중요한 개발 내용은 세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다양한 전기 전자제품 사용을 고려한 AC 전력 제어입니다. 전기전자 제품에는 선풍기에서 고출력, 공업력 컴프레셔, 전기톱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즉 간단한 가전제품으로부터 순간적인 전력을 많이 사용하는 고출력, 공업력 전기기기를 사용해도 V2L 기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야 합니다. 이러한 전력 제어 강건성을 확보하기 위해 많은 시뮬레이션과 실제 전자제품을 연결해 보기도 하면서 실부하 조건에서 시험을 계속 반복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용자 특성을 고려하여 매우 다양한 사용 조건을 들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차량 충전 중인데 고객이 실내에서 전자제품을 사용을 했을 때 V2L 기능이 동작할 수도 있겠고요. 또한 실내에서 V2L 기능을 사용하고 있을 때 실외에서도 전기를 사용하고 싶은 분도 있을 겁니다. 이러한 고객의 다양한 사용 조건을 모두 고려하기 위해 설계 담당자들이 수차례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했습니다. 여러 사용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면서 최대한 고객이 사용하기 편하고 쉽게 V2L이 동작되도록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안전에 관한 사용 조건에서는 과감하게 V2L 사용을 막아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 앞서 말씀드렸지만 고객 편의에 앞서서 고객의 안전이 더 중요합니다. 따라서 V2L을 구성하는 시스템의 모든 component들에 대해서 고장 진단 기능을 적용하여 이상 동작이 감지되면 그 즉시 전력 공급을 차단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V2G 기술입니다. V2G는 기본적으로 그리드, 즉 전력 계통에 차량이 접속되어야 하는데 반드시 충전기를 거쳐 접속되어야만 합니다. V2G의 기본 원리는 그리드의 전력이 부족하면 차량이 그리드 방향으로 방전을 하고 반대로 차량 충전이 필요할 때 그리드로부터 충전을 하게 됩니다. 즉 차량을 ESS, 에너지 저장 장치처럼 사용하게 하면서 계통의 피크 전력 제어에 참여시키겠다는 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이러한 V2G를 구현하기 위해 차량 내에서는 충전관리 시스템, 양방향 OBC, 멀티 인버터, 고전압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위에서 언급한 부품 중 어떤 제어기가 동작하느냐에 따라서 AC V2G 혹은 DC V2G로 V2G의 기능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림 오른쪽의 동작 순서를 보시면 먼저 충전기와 차량 내 충전관리 시스템 간의 PLC 통신을 수행하게 되고, 이때 차량에서 그리드로 방전이 필요한지 여부, 필요한 방전 전력량에 대한 정보를 차량이 먼저 입수하게 됩니다. 이후 차량이 V2G 동작이 가능한 상황인지 확인을 해보고 만약 가능하다면 충전 또는 방전을 수행합니다. V2G에 있어서 중점적으로 개발해야 할 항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V2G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충전기와 차량 간 약속된 표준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표준으로 ISO 15118이 있으며 해당 표준에 정의된 프로토콜 기반으로 개발되어야 상호 간 호환이 가능합니다. 둘째로 외부로부터 충전 또는 방전 지령이 수시로 변경됩니다. 이때 해당 충방전 지령이 실시간으로 응답할 수 있는 제어 기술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셋째로 동작하는 여러 제어기 간에 순차적으로 협조 제어해서 충전 또는 방전시킬 수 있는 시퀀스 개발이 필요합니다. 이 시퀀스는 국제표준 ISO 15118과 연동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V2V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전기차는 충전이 필요한 경우 충전기로 가서 커넥터를 꽂고 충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위에 충전소가 없거나 차량 내 전력이 충전소까지 가기에 모자란 경우엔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 있겠죠. 이럴 때 V2V는 충전기가 아닌 V2V가 가능한 전기차에서 충전이 가능한 전기차에 고속으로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전기를 공급하는 차량은 어디서든 충전이 필요한 차량에게 완속 또는 급속으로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동작 방법은 지금까지 설명드린 V2X 기술과 유사합니다.
그림 오른쪽 동작 순서를 보시면 먼저 전기를 공급하는 차량이 마치 충전기처럼 동작해서 충전을 필요로 하는 차량과 PLC 통신을 합니다. 다음 V2V 송전이 가능한지 차량 상태를 확인하고 전기를 공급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점을 둬야 하는 설계 사항으로는 충전이 필요한 차량이 전기를 공급하려는 차량과 연결됐을 때 마치 충전기에 연결된 것과 같은 동작이 수행될 수 있도록 V2V 전용 차량은 국제 충전 표준을 기반으로 송전 전류 제어 및 시퀀스를 잘 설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V2X 기술 중 특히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면서 경험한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V2X 모든 기능은 소프트웨어를 기반하여 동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완벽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함으로써 고객에게 안전하고 편리한 V2X 기능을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위하여 저희 팀이 어떤 절차, 즉 프로세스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해 왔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처음 접하는 분은 어려울 수 있어서 먼저 그림을 기반하여 가급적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으로는 소프트웨어 개발 사이클인 V모델이라 불리는 개발 프로세스가 도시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차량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게 되면 이 V모델 절차를 준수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번 장에서는 그림의 왼쪽 부분인 요구사항 분석, 상세 설계, 소프트웨어 구현 단계를 순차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요구사항 분석에서는 고객 사용 조건 분석 및 V2G, V2V 등의 구현을 위한 국제표준 분석이 주요한 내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 세계 충전기와 전기차 간에 문제없이 충전 호환되기 위해서는 모든 구성 모듈들이 국제 충전 표준을 준수하여 개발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충전 표준 분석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며 글로벌 시장에 당사 차량을 판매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기초적인 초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상세 설계 단계에서는 소프트웨어 구현 바로 전 단계로서 요구사항을 반영한 고신뢰성의 소프트웨어 구현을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개발 차량이 증가하게 되면 일정이 부족해질 수도 있고 여러 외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이 부분을 잘 수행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당팀에서는 내실 있는 상세 설계를 할 수 있도록 기존 모듈을 재활용하는 등 효율적으로 개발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프트웨어 구현을 위해 기본적으로 C 언어 기반으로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력변환 제어기는 100만 분의 1초 단위의 빠른 스위칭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CPU 부하율, 인터럽트 수행 시간 등을 중요한 인자로 고려해서 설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소프트웨어 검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소프트웨어 개발 사이클인 V 모델의 오른쪽 부분에 해당하는 기능 검증, HILS 검증, 차량 검증 단계입니다. 첫 번째 기능 검증에서는 MISRA 룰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구현 표준을 기반으로 한 정적 검증, runtime 에러를 잡아내기 위한 단위 및 통합 검증을 수행합니다. 특히 신규 기능을 개발할 때 기능 검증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HILS라고 불리는 모사 장비로 대상 검증을 수행합니다. HILS는 실제 제어기 안에 있는 제어보드를 외부 센서 및 통신 신호 등의 실차 조건을 모사한 HILS에 연결해서 검증하는 방식입니다. 실제 차량의 부품이 장착되는 수준의 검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검증 절차를 통과하게 되면 소프트웨어는 고신뢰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여기에 추가로 인버터나 컨버터 같은 전력 변환 제어기의 경우에는 실제 전력을 인가하여 구동을 시키고 성능을 확인하는 단계도 거칩니다. 마지막 세 번째에서는 실차에서 검증을 수행합니다. 종합적인 조건에서 검증이 가능하며 차량에서의 악조건도 테스트 케이스화하여 검증을 수행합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정식 배포하기 전 반드시 수행해야 하는 절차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서는 V2X 제어 기술을 개발하면서 겪었던 주요 개발 리스크들과 그에 대한 극복 방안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고객이 전기 공급과 관련된 V2X 기능을 직접 다루므로 다양한 사용 조건은 물론 안전까지도 사전에 충분히 고려되어야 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고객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도출하여 이를 매트리스화하였고 복합 조건까지 설계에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사용 조건에 대해 1대1로 테스트 케이스를 수립하였고 FMEA 설계 기법을 이용하여 고장 모드 예측 및 개선안까지 선제적으로 도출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소프트웨어의 구현 수준이 각기 다른 다수의 개발자들이 동시 개발하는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회사 표준의 형상관리 툴을 사용하였으며 본인이 소스 코드를 형상관리 툴에 업로드하기 전에 검증 등의 수행 여부를 선배 개발자가 확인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작성된 요구사항서, 설계사항서, 소스 코드 등의 동료 코드 검토를 절차화하였으며 코딩 룰을 적용하여 가독성 높은 코드와 잠재적 오류의 위험성이 없는 코드 개발을 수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증 강화를 위해 검증 coverage 제고 및 프로세스화를 수행하였습니다. 특히 검증 효율화 제고를 위해 검증 자동화를 확대했는데요. 이로 인해 검증에 들어가는 시간과 공수를 축소시켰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배포 전 소프트웨어 변경에 따른 회귀 검증은 변경부와 관련된 부분을 명확하게 특정함으로써 검증에 들어가는 공수 대비 효율성을 높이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지금까지 V2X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개발 과정에서 경험했던 내용 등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